한국경제신문. 코인베이스, 거품논쟁 딛고 데뷔 축포 쏠까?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이슬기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코인베이스, 거품논쟁 딛고 데뷔 축포 쏠까? 암호화폐 거래소 14일 나스닥 첫 상장 몸값 100조 넘보는 슈퍼스타. 미 가상화폐 시장 활황으로 1분기에 작년 한 해 매출 벌어. 월가선 고평가 우려 목소리 비트코인 과열 꺾이면 급락. 수수료 출혈 경쟁도 위험요소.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14일 현지 시간 나스닥 시장에 데뷔한다. 시장에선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비주류로 출발한 암호화폐가 주류 시장에 편입되는 일대 사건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다만 예상 시가총액이 1000억 달러, 약 112조 원에 육박해 몸값이 고평가됐다는 지적도 나온다. 암호화폐 붐이 꺼지면 매출이 급감할 수 있다는 우려와 경쟁사들의 출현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다. 과연 암호화폐가 주류 금융시장에 편입될 수 있을지 여부에도 갸우뚱하는 의견이 적지 않다. 암호화폐 거래소 중 첫 상장사 탄생. 코인베이스는 14일부터 나스닥에서 코인이라는 종목명, ticker으로 거래가 시작된다. 코인베이스는 공모를 통한 신주 발행 없이 기존 구주만 상장하는 직접 상장, direct listing을 택했다. 상장 과정에서 추가적인 자금 조달이 필요 없는 기업이 택하는 방식이다. 코인베이스가 제출한 증권신고서 S-1에 따르면 코인베이스의 등록 이용자는 지난해 말 기준 4,300만 명, 보관자산은 900억 달러에 달한다. 최근 비트코인 활황에 힘입어 실적도 급증하고 있다. 지난 1분기 코인베이스 매출은 작년 동기 1억 9,100만 달러 대비 약 9배 늘어난 18억 달러를 기록, 작년 한 해 연간 매출 13억 달러를 넘어섰다. 코인베이스를 향한 투자자들의 시선은 뜨겁다. 현재 시장에서 코인베이스의 예상 시가총액은 약 1000억 달러가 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작년 연간 매출의 90배 수준인데 나스닥 거래소 NDAQ 27배와 뉴욕 증권거래소 NYSE의 모기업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ICE 31배 보다도 훨씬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얘기다.
미국 증시에 상장해 있는 기업 중 시총이 1000억 달러 전후인 기업으로는 골드만삭스 1128억 달러, 스타벅스 1339억 달러, 3M 1146억 달러 등이 있다. 비트코인 투자자들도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 12일 오전 코인데스크 기준 비트코인 가격은 한 달여 만에 장중 6만 달러를 넘겼다. 코인베이스 상장은 암호화폐 시장이 주류 시장에 편입되는 일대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는 만큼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는 것으로 해석된다. 골드만삭스와 맞먹는 몸값. 코인베이스의 몸값이 천정부지로 솟고 있지만 월가에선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지난해 코인베이스는 매출의 96%를 거래 수수료로 올렸다. 만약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코인베이스 매출 역시 크게 하락할 수 있다. 특히 암호화폐는 가격 급등락이 극심한 자산이기 때문에 가격이 폭락하면 거래량도 줄어들 수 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 WSJ 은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하면 거래량도 쪼그라들 수 있다며 코인베이스에 투자하는 것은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건 아니지만 코인베이스 주가 역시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다. 경쟁사의 등장 가능성 역시 코인베이스의 전망을 비관적으로 보는 또 하나의 이유다. 경쟁 거래소들이 수수료 출혈 인하 경쟁에 나서면 코인베이스의 입지도 흔들릴 수 있을 뿐 아니라 매출도 급감할 것이란 예상이다. 미국 경제매체 마켓워치는 바이낸스나 크라켄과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 경쟁자들이 0%에 가까운 수수료를 내세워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고 한다면 주식시장에서 이미 벌어졌던 수수료 출혈 경쟁이 시작될 수 있다고 전망했다. 과연 암호화폐가 주류 투자 상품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부호를 붙이는 이들도 적지 않다. 미국 여론조사기관 시빅사이언스가 18세 이상 미국 국민 3,517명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 66%는 관심이 없다고 했고 18%는 들어본 적이 없다고 응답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